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3년 7월 31일 월요일 새벽이고요. 아침긍정확언 203일차입니다. 아싸! 그럼 오늘 또 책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책은 짜잔! 더 좋은 날들이 우리에게 라는 책입니다. 어제 이 책을 카페에서 읽었는데 제 마음을 알아주고 위로해주고 응원해주는 그런 글귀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에세이 같은 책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 마음에 들었던 문구를 여러분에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딱 폈더니 이런 문구가 나오더라고요. 괜찮은 이웃이 되어주자. 서로 어우러져 잘 살아가라고 신은 우리에게 이웃을 보냈다. 괜찮은 이웃이 오늘은 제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딸의 방학으로 정말 1년에 한 번 보는 친구를 만나러 가는 날인데요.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에게 괜찮은 친구가 되어줘야 되겠다는 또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친구를 보면 환하게 웃어주고 친구를 꽉 안아주고 친구의 이야기를 더 많이 들어주는 하루를 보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실천하겠습니다. 성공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도 오늘 하루 괜찮은 이웃이 되어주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아침 긍정확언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1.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나는 미라클 모닝을 1000일 성공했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나는 어제보다 오늘 더 부자가 되었다. 4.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나는 책을 1000권 읽었다. 4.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나는 아침 긍정 확언을 1000일 동안 외쳤다. 5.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진다. 내가 원하는 나의 정체성, 목적, 의식을 1000번 말한다. 6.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한다. 부자들의 DNA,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다. 나는 경제 금융 공부를 1000일 동안 했다. 7. 나는 건강하다. 나는 하루에 물 2리터를 마신다. 8. 나는 영어 공부한다. 나는 영어를 1000문장 외웠다. 9. 나는 성공했다. 내 삶은 성공했다. 대박났다. 나의 찐팬이 10,000명 생겼다. 나는 시간과 장소를 구애받지 않는 부의 시스템을 구축했고 나의 부의 시스템은 성공했다.
그리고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도 성공했다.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은 건강하고 행복하고 사랑과 부가 넘친다. 10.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괜찮은 이웃이 되어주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내일 만나요.